오늘은 경산 자인면 장날. 아침부터 사람들로 북적북적. 과일, 채소, 옷, 먹거리까지 없는 게 없네. 이 맛에 장날에 오죠. 이 분위기 진짜 살아있다. 구경도 하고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슬슬 커피 생각나죠? 그래서 찾은 곳 바로 카페 오일일공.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딱 하려고 했는데 잠깐, 이건 뭐죠? 여기 십원빵이? 겉은 바싹 속은 치즈폭탄. 이 조합 뭐죠? 커피랑 완벽해. 카페 오일일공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에 쌀로 만든 십원빵까지? 이건 진짜 찐조합. 경산 자인면 장날 오시면 카페 오일일공 꼭 들르세요.